자, 팔 번 문제 봐봅시다. 자, 이 원 위에 두 점 피큐가 있는데요. 근데 그 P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게 엑스 원, 와이 원, 그 다음에 Q를 x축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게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하재요. 자, 얘는 기울기 공식입니다. 기울기식이죠. 자, 그래서 그 두 점의 기울기의 최소가 영이고 최대가 삼분의 사가 되도록 하는 어, R과 K를 구해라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그냥 지금 이 P가 어차피 원 위에 있었으니까 이 원 자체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원 자체를 x축으로 k만큼 이동한 거 위에 이제 이, 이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원의 중심만 대략적으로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현재 원의 중심이 육, 영 한 이쯤에 있습니다. 근데 얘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 한 이쯤에 있겠죠. 영, 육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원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이 위에 누가 있냐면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엑스 투, 와이 투를 잡아가지고 그럼 얘를 X, x축으로 k만큼 뭐 이쪽 또는 이쪽으로 평행 이동하면 돼요, 원을. 그런데 우리가 평행 이동한 원이랑 이 위에 있는 원의 기울기를 잡았을 때 최대가 삼분의 사고요. 최소가 영이 나와야 됩니다. 아, 이런 거는 그냥 이 상황을 조금 그려보고 시작하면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죠. 원의 크기는 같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기울기 최소가 영이고요. 그 다음에 최대가 삼분의 사. 그러니까 이런 식의 원이 그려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바로 알아낼 수 있는 게 있는데, 지금 이 원의 중심, 그 다음에 이 원의 중심 했을 때 중심과 중심의 y좌표의 차이가 각자의 반지름 두 개의 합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왜냐면 요 거리랑 요 거리랑 똑같고요. 그 다음에 요 거리가 반지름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대번의 반지름은 삼이라는 걸 알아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선분을 여기 중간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려놓을게요. 자, 그럼 얘는 y는 삼이 되겠죠? 그러니까 원을 그려본다면 대략 이런 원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녀석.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최대가 삼분의 사니까 대략 삼분의 사 정도 되게끔 이렇게 그리고요. 그럼 이 원이 이쪽으로 가가지고 대략 한 중심이 이쯤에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뭐 이런 원이 그려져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럼 이 좌표를 좀 제대로 표현을 해본다면 이 중심의 좌표는 영 콤마 육이고요. 그 다음에 이 중심의 좌표는 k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육 플러스 k, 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그러면 여기 이 둘의 중점, 이 둘의 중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접선, 그 다음에 이렇게 접선, 그 다음에 원의 중심 사이를 이었을 때 이게 다 한 점에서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반지름, 요 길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수선 내려서 요 반지름이 같으니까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일 대일이 되는 거니까 요 길이 같고요. 즉, 이 두 좌표의 중점이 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 직선은 마침 얘를 지나고요. 자, 그러면 이 중심 좌표를 표현을 한다면, 자, 이 빨간 두 좌표의 중점이죠. 그래서 얘는 삼 플러스 이분의 k, 삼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얘를 지나고 기울기가, 자, 얘가 삼분의 사인 거죠. 얘를 지나고 기울기가 삼분의 사인 직선이 두 개의 원과 접한다, 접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 직선을 표현을 하면은 y는 삼분의 사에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분의 k, 그 다음에 더하기 삼이요. 그래서 아무 원이나 골라서 접한다 조건 쓰면 됩니다. 근데 이거 쓰죠, 이거. 그래서 이 녀석과 영 콤마 육 이렇게 이 둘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으면 되죠. 그래서 거리가 반지름이 지금 삼이죠. 삼이 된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을 좀 정리를 해보죠. 자, 요 녀석을 양변에 삼을 곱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삼와이는 사 괄호치고 x 빼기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k, 그 다음에 우측은 구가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삼와이도 넘기면서 이거 전개된 거를 써볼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이 사엑스에 그 다음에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삼와이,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십인데 구랑 만나니까 빼기 삼, 그 다음에 사랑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케이 는 영이 되겠죠. 자, 그러면 영 콤마 육 사이에 이 두 녀석의 거리 공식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제곱의 합은 이십오니까 오로 빠지고요. 분의 대입하고 절대값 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케이 요 값이 반지름 삼이 나오면 됩니다. 자, 얘 일로 곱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절대값 부호 바꿔도 되죠. 그래서 이케이 플러스 일로 바꿉시다. 어, 이케이 플러스 이십일로 십오가 나와요. 그래서 즉 이케이 플러스 이십일이 십오가 나오거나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십오가 나오려면 k는 몇이 돼야 되는 거냐면 얘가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되려면은 k가 넘기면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빼기 십팔이 되면 되는 겁니다. 자, 두 중에 뭐가 정답이냐면 원래 원이 이쯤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까지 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마이너스 삼이 되면은 너무 조금 가죠. 너무 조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얘는 제외시키고요. 그래서 k는 빼기 십팔이다 이렇게 알게 되는 겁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목적이 r이랑 k를 더하고 절대값, 절대값을 하는 거니까 r은 삼이고요. 그 다음에 k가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이 문제의 답은 십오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